4. 원, 완, 극, 필. 원래 원, 으뜸 원. 하늘과 땅 사이에 사람이 원래 으뜸이니 원래 원, 으뜸 원.
元帳、家元、元素、多元、元日、元来、次元。
구경할 완, 놀 완. 구슬 같은 으뜸 가는 것을 구경하며 노니 구경할 완, 놀 완.
もてあそぶ、もてあそび、食玩、眼毒、眼老、眼物、眼具、眼味、愛玩犬。
능할 극, 이길 극. 오래 참은 사람이 능히 이기니 능할 극, 이길 극.
克服、国名、国旗、克服、下克上、総国。
짝 필, 하나 필, 단위 필. 감싸주는 어진 사람이 진정한 짝이니 짝 필. 또 하나씩 천이나 말을 세는 단위니 하나 필, 단위 필.
数匹、匹敵。